그러니 깊이 잠들어 전부 잊어버려 거짓을 말하던 너와 또 나란히 서로 마주할 수 있다면.
안녕하십니까. 오늘 렌트쇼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유니티뱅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렌티님, 렌티님. 근데 갑자기 이렇게 방송을
형님 방송에 마우스 커서 보입니다.
그거 Easter egg로 남겨두려고 그랬는데 확인해버리셨군요. 더 킹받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하지 않았더라면 내가 문제 내가지고 치워주려고 그랬는데 말해버려가지고 이십 분 동안 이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치워주세요.
싫습니다.
진짜 야랄 말고 치우면 좋겠다.
아, 치웠네요. 예, 제가 먹어 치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왜 갑자기 이렇게 유니티뱅을 하게 됐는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냥 키고 싶어서 켜게 됐달까? 원래라면 오늘 그냥 카페 보고 존보이기도 하고 그러려고 그랬지만은 갑자기 노래가 땡겼달까? 그래서 그냥 렌트쇼를 한번 열어볼까 하여 그냥 이렇게 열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큰일 났습니다. 한 이 일 전부터 준비하긴 했는데 목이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목 풀기 겸 나의 정열적인 댄스로 이렇게 풀고 있는데 진짜 완전 클럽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진짜 최곤데. 완전 클럽 댄스. 여자 이백 명 꼬실 수 있는 클럽 댄스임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은 뒤에서 저기요, 혹시 혼자 오셨어요? 여기 재미없죠? 저희 같이 코너 가실래요? 너무 과한 춤을 춰버린 대가일까?
망치춤 춰보세요. 피키피키 쳐주세요.
삐끼삐끼 사실 본 적 없어서 잘 모릅니다. 자, 몸도 뜨뜻해졌고 이제 맹종을 하도록. <laughs>
갱종하면 진짜 메일 보낸다.
램 모두 램바.
형 우리가 미안해.
미안해? 장난치지 마, 안 갈 거잖아요.
아이고, 무서워라.
미안해? 미안해 가지마? 뭐가 미안한데? 전부 미안해? 어디가 정확히 미안한데? 아니야, 말을 해. 우리 대화하는 거잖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봐. 네가 미안한지 어떻게 미안한지 알아야 내가 하지. 말해줘야 알아?
방송 세 개 틀고 렌트 소리 줄여놓아서 미안해.
그랬어?
형 존버하면서 메모장에 개못한다 적어서 미안해.
미안한 게 왜 이렇게 많아? 너희들 <laughs> 진짜 전부 다 미안해 수준인데? 아 됐다. 잠깐 앉자.
자냐?
아 누구야? 아, 왜 이렇게 자꾸 칭얼대는 거야 진짜. 그래 일어났어. 알겠어. 칭얼대지 마. 아,
오빠 오늘도 잘생겼네.
아 진짜. 아 왜 내 작업실까지 왔어 정말. 아, 여기 찾아오지 말랬잖아. 여기 내가 작업실이라고. 왜? 내 음악이 듣고 싶어서 그래? <laughs> 아 진짜 못 말린다. 일로와.
얼빡해주세요.
그 시청자 말들 함부로 듣지 마세요. 더 뒤로 빼. 더 뒤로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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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앞에. 다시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오케이.
말 들어주기 싫은 스태프면 얼빡해주세요.
얼빡하지 마. 움직이지 마. 얼빡하지 마. 얼빡하지 말라 했다. 자, 노래 추천 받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뢴트게늄이 오랜만에 유니티빙에서 처음으로 부를 노래를 여러분들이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버도즈.
음...
베텔기우스.
음...
킹루 비행정.
에헤이.
하지마, 그냥 하지마.
여러분들 정말 내 마음을 이렇게도 모르다니 정말 실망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노래를 지금 추천하고 있지만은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노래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노래를 골라달래 이 말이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자기 욕망에 못 이겨서 내가 원하는 노래가 아닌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노래, 그거를 지금 원하시는 거 아니에요? 말을 해줘야 알지? 라는 노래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젠 그만해.
마루는 강질 챌린지나 해주시죠.
끙끙 마루 쫑근 마루 덥석 쫑쫑쫑.
마루 부서지겠어.
마루도 힘들어. 나에게만 미된 선물 같아 자그만 모든 게 커져만 가. 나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아 자그만 모든 게 커져만 가. 깊은 사랑에 빠진 순간
머리 뽑기 춤?
어때? 모캡은 못하는 거라고. 신기하지?
와, 저거 어떻게 저렇게 추는 거지?
와 형 개지린다.
아니, 저걸 열정적으로 치는 게 나는 더 무서워.
귀신이 이제 머리 가져가려고 하는데 그거 방어하는 뭐 그런 춤인 건가요?
난! 그런 춤 아닙니다. 이거 진짜 여자 삼백 명 꼬실 수 있는 춤이라니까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내 주위에 이제 접근한 여자를 이제 스캔하는 <laughs> 스캐닝 댄스. 어. 왼쪽 오른쪽으로 이제 봐가면서 이제 이렇게 돌리면서 이제 딱 보는 느낌. 누가 스캔을 저렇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스캔하는 가치가 있는 겁니다. 완전 클럽 댄스라는 말에 팩폭하는 마항님? 여자 이백 명 꼬실 수 있는 클럽 댄스임 진짜.
진짜 잘생기고 예쁘면 가능하죠.
마항님,
손은 이렇게 이거 부처님 손 이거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임? 아 근데 진짜 실제로 렌트님 데리고 클럽 한번 가보고 싶다.
저게 그 뉴거임?
어떻게 노는지.
나를 지옥으로 끌어들이려는구나.
그냥 옆에서 옆에서 동영상 찍으면서 구경하고 싶음.
예? 그리고 죄송하지만 데려가고 싶음이라고 하시는데 죄송하지만은요 금자님, 저 입밴이에요. 죄송하지만 클럽 들어갈 수도 없을걸요? 예? 저기요. 했다가
야 진짜 클럽 안 가보고 티난다. <laughs> 클럽에서 저기요 이러면 들리냐고.
아 그래? 아니 저도 아, 아 저도 알아 아는 아 아는데 음 알아요. 저도 죄송하지만은 예 조금 더 조금 더 그 소곤소곤 소곤소곤 말하는 게 이게 완전 그 완전 밀착한다는 느낌으로 낸 거지. 누가 다짜고짜 사람 귀에다가 저기요라고 크게 소리하면은 그 사람들 불쾌감을 느끼잖아요. 이게 속삭이는 게 훨씬 낫다는 거지.
오케이 했어. 개쩐다. 역시 재윤이야.
에, 이렇게 되잖아. 이 춤 추게 되면은 어, 스태미나 자체가 그냥 그렇게 돼버려요. 이렇게
아니 이게 뭐야?
말했잖아. 춤추면 꼬셔진다고. 딸램 그러지 말라고요.
아, 뭐야 이거 <laughs> 무슨 춤인데?
봐봐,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프레임 단위로 찍고 있는 거 봐봐.
못 뽑기 춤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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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했어. 어? 어 이거 좀
야, 꼬셔졌다, 꼬셔졌어.
와 형 개지린다.
어, 어떻게 한 거야? 뭐야? 어떻게 했어?
봐봐, 보면 벌써부터 웃는다니까? 클럽에서 보면 제가 웃는다니까. 다 장난 아니라, 아니시라니까는 다들. 소심하게 추는 것보다 저렇게 추는 게 훨씬 더 사람들이 더 관심 가져가요. 그래서 와, 이 사람 좀 놀 줄 아는 사람이구나, 유머러스한 사람이로구나, 바로 느껴버리는 거지. 음, 바로 느껴버리는 거잖아 이거.